안녕하십니까. 어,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쏘면 대응 미사일 발사를 검토할 것이라는 소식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이 이십사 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한 것은 핵실험과 아이씨비엠 발사를 유예하겠다고 공약한 모라토리움 파기입니다. 동시에 문재인 정부가 집권 오 년 내내 공들여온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물거품이 돼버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북한의 모라토리움 준수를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로 해석하며 미국에 대해서 대북 대화 재개와 제재 완화를 촉구하는 근거로 삼아왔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의 희망과는 달리 북한은 표면적으로 모라토리움을 지키는 척하면서 훨씬 강력한 아이씨비엠을 만들어 왔다는 것을 이번에 입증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고도화시키는 시간만 벌어준 꼴이 됐습니다. 북한의 속성이 그렇다는 걸 알면서 일부러 속아준 것인지, 저들의 속성도 모르고 덥석 덤벼, 덤벼들어 헛물만 들이켜고 병신소리 듣고 국가와 국민 그리고 국제사회의 기록으로 남을 일만 했는지 궁금합니다. 이십사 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 북한이 쏘아올린 탄도탄 미사일은 고도 육천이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간 뒤에 떨어지면서 천팔십 킬로미터를 비행했습니다. 일본 방위청은 북한의 미사일이 약 칠십일 분 정도 날아간 뒤에 홋카이도 오시마반도 서쪽 약 백오십 킬로미터 바다에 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북한은 주변국 영해에 미사일이 떨어져서 외교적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장거리 미사일은 직각에 가까운 고각으로 발사합니다. 그러면 고도가 높아지면서 사거리가 줄어듭니다. 미사일 전문가인 권용수 전 국방대 교수는 이번에 북한이 발사한 탄도미사일의 고도, 비행거리, 발사 각도 등을 고려하면 정상 각도로 발사할 경우 워싱턴 디씨, 뉴욕 등 미국 본토의 동부까지 때릴 수 있는 아이씨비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북한이 이와 같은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자 한국과 미국은 즉각 맞대응에 들어가서 우리 군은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쯤 강원도에서 현무투와 에이타캄스 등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동해상으로 발사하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해성 투 함대지 미사일과 공대지 합동 정밀 직격탄으로 지상 목표물을 공격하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 훈련은 언제라도 발사 원점과 지휘, 지원 시설을 정밀 타격하는 훈련입니다. 한국과 미국은 다음 달 연합훈련의 규모를 키우고 전략자산을 전개하는 방안을 협의 중입니다. 이로써 남북관계와 북미관계는 당분간 강대강 대결 구도로 치닫게 됐습니다. 한미 당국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를 레드라인으로 간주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북한의 아이씨비엠 시험 도발은 레드라인을 넘어섰을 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 정세에 미칠 파장이 대단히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달 중순으로 예정된 전반기 연합훈련인 키 리졸브 연습과 독수리 훈련이 대대적으로 실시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야외 실기동훈련 재개는 물론 전략 폭격기인 비 오십이와 비 원 폭격기, 미 항공모함 전단 등 미국의 전략 자산들이 대거 동원될 겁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논의도 한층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의 매체 보도에 따르면 김정은은 발사 장소인 평양 순안 비행장에서 탄도탄 시험 발사의 전 과정을 세세히 지도하고 미국과의 장기적 대결을 철저히 준비해 나갈 것이라며 핵전쟁 억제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큰소리를 쳤습니다. 김정은은 누구든 우리 국가의 안전을 침해하려 든다면 반드시 처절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을 똑똑히 알게 만들어야 한다. 우리 국가 방위력은 어떠한 군사적 위협 공갈에도 끄떡없는 막강한 군사 기술력을 갖추고 제국주의와의 장기적 대결을 철저히 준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새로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전략무기 출현은 전 세계에 우리 전략무기의 위력을 톡톡히 인식시키게 될 것이다. 이는 우리 전략무력의 현대성과 국가안전에 대한 담보 그리고 신뢰의 기초를 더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선 후보 때부터 북한 도발에 대해서는 선제 타격과 한미동맹을 통한 단호한 대응을 주장해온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북한의 이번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정면 위반했고 우리 안보를 위협하는 중대한 도발이라며 강력 규탄했습니다. 한반도를 포함한 동북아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이러한 도발 행위에 대해서는 한미 간의 철저한 공조를 토대로 해서 국제사회와 협력해 강력히 대응해 나가야 한다. 안보리 긴급회의를 소집해서 북한의 도발에 대해 대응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도발이 있자 한국과 미국이 즉각 맞대응 미사일 사격 훈련을 실시하고 다음 달에 있을 전반기 한미연합훈련인 키 리졸브와 독수리 훈련 등에 미국의 전력 자산들이 동원될 것 같다니 새 대통령 취임을 계기로 한미 간의 공동보조와 그 분위기도 달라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특히 북한이 미사일을 쏘든 도발을 하든 국가안보회의에 참석조차 않고 미사일이라는 말도 못하게 하며 숨을 죽이고 있던 대통령을 보며 일반 국민도 군도 얼마나 분개해왔습니까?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국제사회를 향해 북한을 당당하게 규탄하고 유엔 안보리를 긴급 소집해 북한에 대한 대응 조치를 해야 한다고 촉구하는 모습만 봐도 한결 마음이 든든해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